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수행하기 딱 좋은 다보산 사티아라마입니다. 제 뒤에 있는 데가 옛날에는 묵은 논이었는데 저희들이 묵은 논을 보니까 잘 따듬으면 수행 도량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법보 거사님한테 여기에 만년을 갈 수행 도량을 하나 만듭시다. 저 땅을 사드립시다. 이리 해서 묵은 논을 한 마지기 두 마지기 매입을 해서 수행 도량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벌써 30년 전이네요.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따싸 도 도
삼마 삼부타사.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따 도 도 삼부타사 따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도 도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암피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사라낭 가차미 띠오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스님 뭐 하실 말씀 있다고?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붓다나가입니다. 올해 저희가 11월에 인도 부다가야에서 한 달 단기 출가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많은 법우님들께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그 자리에 앉아서 팔정도 수행체계에 따라서 같이 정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저희 사티 학술원 그리고 만만공독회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게 이제 <laughs> 와야 되잖아.
예, 맞습니다.
<laughs> 이제 스님이 오라 했으니 이제 오고 스님이 책임을 져야지.
네.
알겠습니다. 자, 공양하셔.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하기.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옛날에 어른 스님들이 그러셨죠. 사람으로 태어나기 쉽지 않고 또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 지구에 태어나기 쉽지 않고 용케 이 푸른 행성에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부처님 법 만나기 쉽지 않고 더더구나 부처님이 직접 다니시면서 직접 대중들에게 수행을 지도하는 것은 참으로 만나기 어려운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부처님 제자가 돼서 활동을 한다라는 말은 다 좋은데 우리도 부처님처럼 머리를 깎고 가사를 입고 계를 받고 수행자가 돼서 생활해 보는 것도 대단히 의미 있고 귀한 인연입니다. 특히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정득했던 붓다가야, 이곳은 전 세계 모든 불교 성지를 다 모아도 더 큰 귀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정득했고 그리고 불교와 수행이 창안되고 출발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 보리수 밑에서 머리 깎고 출가해서 수행자로 사는 붓다가야 한 달 살기, 그리고 부처님과 제자들이 직접 활동했던 7대 성지를 한 걸음 한 걸음 옮겨가며 부처님의 향기를 따라 옮겨가며 수행하는 시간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죠. 참으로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 이번 시간은 다보산 싸띠아라마, 우리가 아는 만만공덕회 스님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를 시작했던 출발점이 됐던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설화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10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국대학교로 선학과로 진학을 했었죠. 선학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간화선, 조사선을 가리키는 학과입니다. 제가 지금 부처님의 정통수행법, 팔정도 수행체계, 사무량심 수행체계, 공수행체계, 흔히 사띠 수행 또는 위빠사나 수행을 가리키고 있습니다만, 제가 학교 다니면서 학부, 석사, 박사를 거치면서 13년 동안 공부했던 분야는 조사선입니다. <laughs> 한국 초기선, 구산선문, 이런 분야들이 제 전공 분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조사선 선학과를 졸업을 하고 선방을 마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출가 학교로 돌아가서 학부를 마치고 대학원으로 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80년대 말 90년대 초반 얼마나 대학원 가기가 어려웠던지 기본이 4대 1이었고, 저희들 때는 동국대학교 선학과 석박사 과정에 떨어져서 동경대학을 가시는 후배 스님들도 계시고 동기들도 있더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선학과를 갔습니다. 석사과정으로 들어갔었죠. 시민운동을 하고 학생운동을 하면서도, 그리고 뭐 저희들이야 암만 해도 불교단체에서 학생들한테 불교를 전해주면서 시민운동을 했으니 그렇게 험한 일들은 하지 않았죠. 그러면서도 늘 대학원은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호주머니에 영어책을 끼고 다니면서 했고 공부를 했고, 그때 저희들이 기숙사 1학년 들어가니 4학년 선배 스님이 여러 분 계셨는데, 중로로서야 제가 좀 빨랐지만 학부에 지금 홍법사에 있는 심산 스님도 4학년에 계셨고, 그때는 법미였죠, 법명이. 그리고 통도사 강주를 했던 우진 스님도 4학년에 계셨고, 그리고 또 좋아하는 선배죠. 종호 스님도 4학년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종호 스님만 대학원으로 진학을 하시더군요. 야, 참 하늘처럼 보이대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 대학원을 갈 수 있나 싶더만요. 그래도 뭐 또 지고는 못 쓰는 성질이라, 못 사는 성질이라, 늘 헐레벌떡 쫓아다니면서도 대학원 갈 준비를 해서, 그때 아마 시험 준비는 저 당리에 관음사 밑에 녹야원이라고 도심 포교당이 하나 있었는데, 그 포교당에 해암 스님이 계셨습니다. 그림 그리시는. 그래서 그 스님 옆에서 방을 한 칸 얻어가지고 대학원 시험 준비를 했더만 어쨌든 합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원에 가서, 대학원에 가니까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되구나 싶더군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박사과정도 올라가고, 대학원 올라가면서 그때 제 생각은 이거를 동경대학을 통도사 포교국장을 살면서 동경대학을 통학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어른들한테 말씀을 드렸더만 <laughs> 외계인을 보는 것처럼 보시더. 아니, 그때 <clears throat> 인도의 80년대 말 90년대 초반 인도의 일본에 유학을 하면 1년에 생활비, 학비 이래서 한 3, 4천만 원 들더군요. 그런데 통도사에서 통학을 하면, 부산에서 동경으로 통학을 하면 한 달에 한 4회 왕복한다고 보고, 그때 비행기 싸기 1회 왕복에 25만 원 정도 하더군요. 그러면 1년에 한 달에 한 100만 원, 또 뭐 거기 가서 좀 쓰는 거, 그래서 뭐 동경에 한 3, 4일 있고 통도사 소임 한 3, 4일 보고, 그러면 보시 받아가면서 되겠더만. 굉장히 어른 스님들이 <laughs> 차가 맛이 갔다 카네. <laughs> 그래서 알 수 없어서 서울로 통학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통도사 성가대학을 졸업을 하고 통도사 91년, 2년, 3년 교무과장, 포교국장을 살고, 그때 지금 동국대학에 있는 정도 스님하고 같이 소임을 살았고, 그때 아마 심산 스님도 같이 소임을 살고 여러 사람들이 같이 어울려 소임을 살았죠. 만초 스님도 같이 소임을 살았고 시공 스님도 같이 소임을 살았네요. 그래 하면서 소임을 3년 살고, 그때도 제가 하는 역할은 주로 어른들 심부름하고 포교 쪽 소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석사과정 마치고 박사과정 마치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다닐 때였습니다. 그러다가 94년에 울산 문수암 은사스님이 주지로 계시는데 대신 가서 소임을 좀 살아라 해서 올라가서 소임을 살게 됐었죠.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무렵에 가장 치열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포교, 이제는 일반인을 상대로 포교 활동을 했던 거죠. 그 전까지는 대학생을 상대로 포교 활동을 했고, 일반인을 상대로 포교 활동을 시작을 했던 게 통도사 포교국장 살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81년, 2년, 3년은 군대에서 1군 사령부 원주 법흥사에서 군종병으로 30개월을 군인들을 상대로 포교 활동을 했었죠. 80년 초부터 포교 현장을 벗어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석사과정 마치고 박사과정 마치고 그럭저럭 열심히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석사 박사 올라가니까 확실히 실력이 떨어진다는 걸 피부로 느끼겠더만요. 어학도 떨어지고 또 원전 읽는 실력도 현저하게 떨어지고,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자각을 하니 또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고, 학부 때는 그렇게 공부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석사 올라가니까 이제 공부를 좀 해봐야 되나 싶고, 박사 올라가니까 박사과정까지 왔는데 진짜 공부를 해야지 하는 생각이 새록새록 피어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석박사 과정 6년 아마 법산 대장로 모시고 그때는 인안 대장로도 계셨고 보광 대장로 그리고 행각 대장로 많은 선배 스님들 모시고 열심히 포교활동하고 통도사 소임 살고 공부하고 참으로 번잡하기는 했지만 행복했던 시절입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처음 가졌던 근본불교 쪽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통도사 포교국장을 하면서 근본불교 학교를 설립을 하고 본격적으로 근본불교 운동을 시작하던 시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10,000명의 스님에게 10,000명의 후원자가 10,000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 가피가 10,000년 동안 지속될 거다. 연꽃이 바람을 만나면 온 천지가 연꽃 향기로 가득 차듯이 눈 밝은 스님이 양성되고 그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헌신할 때 비로소 이 세상은 불국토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수행의 향기가 가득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고통이 수행의 향기에 물들게 되고 고통이 소멸하게 될 겁니다. 한 달에 10,000원 정기 후원을 해주시는 게 스님 양성 교육불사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다보산 사티아라마에서 아침 탁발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요 와서 인사 한번 하시죠. 인사 한번 하시지. 요 뭐 카메라 다 나왔는데 뭐. <laughs> 자, 우리 홍보팀장 맡고 있는 금곡 법우님입니다. 도서출판 무량수 총책임을 맡고 있죠. 오늘 단기 출가 동영상 촬영한다고 오셨네요. 한 말씀 하시지. <laughs>
안녕하십니까, 금곡입니다.
카메라를 딱 보이소.
이 아름다운 다보산 싸띠아라마 도량에서 방장 스님과 붓다나가 스님의 단기 출가 관련 동영상 잘 촬영해서 많은 분들께서 단기 출가 하실 수 있도록 힘써 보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카메라를 딱 보고 있어. <laughs> 행복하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laughs>